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브웨이.
네, 그 자기소개부터.
아, 네.
네, 네.
아, 카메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버거킹 N개월차 알바생 이유빈 크루입니다.
아, 크루.
네, 저희 이제 소속감을 위해서.
아, 안녕하십니까. 서브웨이 N개월 알바생 유신 웨이. <laughs> 잠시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왜 웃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이 대결 자체가 좀 서브웨이가 더 맛있죠?
저는 이제 이 놀라움을 금치 않을 수가 없는데요.
예.
이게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서브웨이가 먼저 맛있다고 버거킹 알바생으로서 화가 나네요.
아, 화가.
네, 화가 납니다, 조금. 저는 아무래도 햄버거들의 왕, 이 버거킹이 더 맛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 맛이 중요하다잖아요.
예.
저는 그 맛이라는 거에 사람의 건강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기름에 잔뜩 튀겨서 나오는 음식들을 만드는 버거킹보다는 서브웨이가 더 맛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버거킹은 일단 그 패티를 그냥 팬에 굽는 게 아니라 이 직화 로스트 기계가 있는데 거기에다 패티를 넣으면 가면서 직접 불이 강타를 합니다.
네, 네. 아, 진짜 불이
네, 진짜 불이 계속 지피고 있어요. 그 기계 안에 불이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오,
자연스럽게 기름은 이제 쏙 빠지고 이 불맛이 엄청나고요.
네. 아, 버거킹의 불맛의 비밀이 여기 있었네.
네. 녹지 않는 만년설이 있다면 버거킹에는 꺼지지 않는 불이 있습니다.
<laughs> 아, 저는 서브웨이의 일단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서브웨이에 나오는 빵, 사이드 메뉴 및 쿠키, 웨지 감자 모두가 서브웨이에서 오븐에서 직접 구워요. 빵을 구웠다 싶으면은 쿠키 들어가야 되지. 쿠키 구웠다 싶으면은 웨지 감자 들어가야 되지.
요리를 하는 거네요, 아예.
아, 그렇죠. 요리를 하죠. 오븐이 쉬질 않아요. 버거킹에는 꺼지지 않는 불이 있다면 서브웨이에는 꺼지지 않는 오븐이 있어요.
이걸 이렇게.
네.
<laughs>
둘 다 이제 뜨거운 열정 안에서 일하고 있네요.
아, 네.
네. <laughs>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버거킹 메뉴 중에 불고기 롱치킨이라는 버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기다란 번에 롱치킨 패티가 구워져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 같이 베어 무는 순간, 이게 꽤 맛있네.
어,
이런 맛이 나네.
음,
저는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어, 먹어봐요. 이름 뭐라고요?
불고기 롱치킨.
아, 사실 서브웨이에는 이게 정말 다양한 조화가 있어요. 이게 서브웨이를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은 일단 이탈리안 BMT를 드셔보는 걸 추천해요. 이탈리안 BMT가 뭔가 서브웨이 하면은 생각나는 맛 그런 느낌이고, 사실 인터넷에서 떠도는 조합들은 저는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Italian BMT의 Southwest라는 소스가 추천 소스로 나오는데 그게 사실 좀 이국적인 향이 강해요. 서브웨이를 많이 드셨던 손님들은 햄 종류 말고 사람들이 아 이건 별로일 것 같은데 하는데 진짜 맛있는 거 미트볼, 아니면은 이 영상을 가져가서 이렇게 딱 보여주세요. 주문하시겠어요 손님? 이러면 아 네, 미트볼 하나 주세요. 오믈렛 추가해 주시고요. 치즈는 모짜렐라로 더블 치즈 해주세요. 그리고 양파랑 피망, 올리브 같이 구워주세요. 소스는 horseradish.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hot chili 좀 넣어주세요.
되게 뭐가 많네요.
꿀팁 메뉴가 되겠습니다. 네.
버거킹을 알바하면 좋은 점은 크루원들끼리 서로 대화를 많이 할 수 있어요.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매니저와 같이 또 이야기도 많이 나눌 수 있고, 이 크루라는 이 명칭 자체가 약간 가족 같은 이런 소속감을 주기 때문에 재미있게 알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또 이제 버거킹을 하다 보면은 이 멀티 능력이 엄청나게 향상이 됩니다. 저 처음에 왜냐면은 이 빵을 싸다가도 튀겨야 될 땐 튀겨야 되고, 또 튀기다가도 빵을 살 때는 빵을 싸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동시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멀티 능력이 자연스럽게 생겨나게 돼서 버거킹 일이 아니더라도 다른 일을 할 때 두 가지 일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향상이 됩니다.
서브웨이 알바하면서 좋은 점은 언변 능력이 늘어요.
네.
언변 능력이 늘어.
<laughs> 네.
아 이게 왜냐면은 손님이랑 대화를 계속 해야 돼. 약간 나의 그 소심한 성격이라든지 아니면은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못 건다? 이런 거를 다 고칠 수 있어. 왜냐면은 손님은 다 처음 보는 사람이야. 다 설명을 해줘야 돼. 나중에 가다 보면은 메뉴에 대한 이야기 말고 막 그런 이야기도 해. 아 여기 거제는 덥네요. 아 여행 오셨나봐요. 이러면서 이제 손님이랑 그런 대화까지 해. 언변 능력이 늘어서 나올 수 있고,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식사 제공이 이제 서브웨이로 제공이 돼요. 그러니까 먹고 싶은 메뉴를 맨날 먹으면 돼. 하나 점령해 나갈 수 있어. 이 정도가 되겠네요. 네. 뭔가 사실 아르바이트 하면서 자체가 뭔가 내가 몰랐던 것들을 많이 배우는 기회가 되는 거지. 내가 돈 벌어서 아 돈이 이렇게 벌기 힘들구나, 뭔가 이런 걸 느낄 수도 있고.
빵을 잘못 만들 때 이거를 저희는 mispacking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mispacking을 정말 바쁜 시간대에 이 mispacking이 한번 나면 그 뒤에 있는 버거들이 그냥 짜르르 밀려나는 겁니다. 이렇게 한 번 실수를 하게 되면은 좀 멘탈이 많이 무너진다는 점. 바쁘기도 한데 버거까지 잘못 싸면은 진짜 멘탈이 안 좋지.
서브웨이는 일단 내가 지금 앞머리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규정대로 하려면은 앞머리를
<laughs> 마리오예요?
이러고 있어야 돼. 손님한테
이게 앞머리 문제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어떻게 써도 지금
자칫 오면은 약간 녹즙 판매
안 그래도 바쁜데 서브웨이는 이제 손님한테 끝까지 계속 붙어 있어야 돼.
1대1로.
1대1로. 1대1로. 나중에는 입이 아파. 막 턱이 아프고 입이 힘들어.
근데 처음이 어렵지.
맞아.
솔직히 익숙해지면은
평일 기준으로는 진짜 한 3주? 3주면은 친해지고 적응되고 다 돼가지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명언이 있죠. 어떤 것이든 케바케다.
아, 케바케다.
<laughs> 이건 항상 숙지를 하고,
인정합니다. 아, 맞아, 맞아.
진상 손님들이 좀 많지 않을까.
진상 손님.
네, 어떤 진상들이 있었는지.
솔직히 말하면은 다 커버 가능한 진상이다. 사실 술집만큼의 막 진상 손님은 없고 약진상이죠. 약진상 손님이 있어요.
약진상.
약진상. 약진상 손님이 계시는데 먹은 걸 안 치우고 가요.
많죠.
그 먹은 거를 분명히 버리는 곳이라고 있는데, 네, 네.
그 자리에 그냥 두고.
그래서 약간 좀 나갈 때 일부러 말을 해요. 이렇게. 아, 손님 그거 직접 치워주시면 되세요? 이러는데, 아, 뭐 바빠서 가요. 막 이런 손님들도 계시고. 그러면 약간 좀, 아. 그래서 우리도 사람인지라 이게 서브웨이 하다 보면은 손이 거의 습관화가 돼가지고 자동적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거기서 손님이 바로 욕을 하는 손님 계셔.
어?
아씨, 토마토 빼달라니까요. 내가 아는 지인한테 들었던 건데, 버거킹에서 이제 감자튀김을 좀 신선한 걸 먹고 싶으면 소금기를 빼달라고 하면 새로 튀겨준다던데 진짜 새로 튀겨주나요?
지인, 예. 네. 그게 이제, no salt라고 해가지고, 그 원칙이 있습니다.
네.
조리가 완료된 감자를 바로 소금을 치도록 돼 있어요. 나는 소금 친 감자를 먹고 싶지 않다. 이렇게 됐을 때는 당연히 새로 감자를.
아, 새로 튀겨줘요 진짜로?
예. 결론은 소금 뺀 감자를 달라고 했을 때 새로 튀겨준다.
아, 새로 튀겨준다?
네, 이게 근데 별로 맛이 없습니다, 사실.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소금기 없는 감자는 감자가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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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한번 먹으러 갈게요.
저도 웰빙 좋아해가지고 네, 한번 샌드위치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서브웨이 더 맛있어.
근데 사실 잘 안 사 먹지, 서브웨이.
야, 서브웨이 더 맛있다니까.
버거킹이 아무래도 대중적이니까.
정크푸드.
쓰레기.